마누리 데리고 이제 여기 부안에 자 여기 뭐 하루 묵으러 왔습니다. 근데 이게 그 뭐 조개 잡는 사람들도 조개는 조금밖에 안 나오고요. 솔레이뷰? 예, 여기 저 왔는데 앞에 아침에 이렇게 나와보니까 막 이런 것들이 이렇게 뭐 이렇게 얘는 구멍을 이렇게 많이 뚫고 이렇게 간 거는 이게 개 하니까 개 뭐야 동글동글하게 해놓으면 이게 동글동글 이렇게 이런 건 또 조그맣게 해가지고 이게 어떤 모양을 이루 이게 얘도 와서 하나 죽고 뭐 이게 크면 이게 뭐가 되는 건가 이게? 아유, 이놈 새끼는 이 졸라 큰 이 개인데 이게 아유, 아유, 왜 그러고 있냐? 죽어버렸네. 그러니까 얘를 한번 얘네들을 한번 해보자. 여기 참 희한한 거예요 이게. 이게 도대체 뭐냐 이게. 이걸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파볼게요. 아유, 이게 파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. 응? 예. 응? 응. 도대체 이 안에 뭐가 있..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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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숨구멍처럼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있는데, 이렇게 숨구멍처럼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왔잖아요. 여기도 있지. 여기도 있지. 뭐 여기도 있지. 뭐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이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? 이게 길어. 근데 요 앞에는 하얗고, 요 앞에는 하얗고, 여기 또 시커멓게 돼 있는데, 여기 도대체 뭐냐, 이게. 뭘 알아야. 이 궁금하면 못 참잖아요? 차돌이는 호기심이 많아서 봐봐야 돼, 이게. 이게 도대체 뭐야, 이게. 물은 자꾸 나오고, 씨. 이게 안 끊어지게 하려고 그래가지고 싹 하는데. 이거 봐요. 이게 보이죠? 이게? 도대체 이게. 물은 계속 나오고, 예. 싹 빼볼까? 아우, 안 빠지네. 이 물도 말이야. 쭉 한번 이거 봐. 잘라주는 건 이렇게 길이가 이런 것들이 여기도 막 쭉 있어요. 여기 쫙 보면.